시간에 호르몬 부작용 알아보려고 합니다. 뭐 부작용 있다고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닌데 호르몬 요법의 부작용은 심각하지 않은 걸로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몇 가지 있고 그에 대한 대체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대표적인 약 몇 가지에 대해서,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통합암치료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또 세세하게 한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부작용은 대표적으로 뭐 상열감, 야간 많이, 그러니까 밤에 자는데 식은땀 흘리시는 거, 그다음 질건조, 이 세 가지가 일반적으로 모든 호르몬 치료에 공통적으로 잘 나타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타목시펜, 아로마타제 억제제, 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니까 복용 중이니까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먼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타목시펜 같은 경우에 원래 가장 유명했던 거는 자궁내막증 그리고 혈전증입니다. 타목시펜이 은근 혈전이 잘 생겨서 요 혈전증에 의해서 생기는데 특히 폐랑 다리에 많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뇌졸중, 그러니까 중풍 쪽도 많이 있는 걸로 현재 알려져 있고, 백내장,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였냐면 폐경 전에 드시는 분들은 근손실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에스트로겐이 그 뼈 건강에 성장에 도움을 주는데 아무래도 차단 자꾸 돼 있다 보니까 근손실이 일어나긴 됩니다. 하지만 골절은 아닙니다. 골절 위험도 높이진 않고 그냥 근손실, 뼈에 대한 손실이 조금씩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분장애, 기분장애는 아니고 기분이 이제 들쭉날쭉 하시거나 아니면 우울하거나 이런 기분장애 또는 성욕감퇴, 아까 질건조 같은 게 같이 연계되게 오게 되고, 실제로 저희 그 유방암 환자분들이나 또는 자궁암, 난소암 환자분들 중에 유방암 환자가 좀 더 많으셨는데 뭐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건조증 때문에 하시는데 요건 나중에 성관계 되는 거는 한 번 더 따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타목시펜 주로 일 차적으로 쓴다고 했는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두통, 아니면 미식거림, 구토, 피부 발진, 발기부전, 그 다음에 성욕감퇴 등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아로마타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아리미덱스, 페마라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보통 이쪽은 폐경 후 많이 쓰시게 되는데, 그 저희 뭐 한의원에 오실 때도 그렇고 많이도 오시는 거 보면 가장 많은 게 관절 통증입니다. 뼈마디 쑤셔요, 아파요로 가장 많이 오시게 됩니다. 특히 손가락, 발가락, 뭐 심하신 무릎, 어깨까지 아프어서 많이 오시고, 그거 말고 유명한 게 좀 안 좋은 거는 원래 이 심장 관련입니다. 그리고 심부전과 심장마비, 특히 협심증, 고콜레스테롤증이 잘 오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는 쉽게 설명하면 그냥 폐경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파트입니다. 그 아무래도 에스트로겐의 형성 자체를 차단시키는 데 맞춰져 있고 거기다 폐경 후까지 겹쳐져 있다 보니까 폐경 증상이 좀 더 심한 게 아닌가라고 추측도 하고 있어서 치료할 때 거기에 맞춰서 하면 실제로 잘 나, 낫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뼈 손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폐경 지나고 나면 골다공증 잘 생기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분장애는 여기와 아까 비슷한데 기분이 등락폭이 많이 생기고 우울증 또는 성욕 감퇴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 몇 가지 약 더 있긴 한데 그거는 많이 쓰지 않아서 빼고, 어, 우리 어, 보통 이제 같이 쓰는 약에 뭐가 있나? 이게 세로토닌 억제제입니다. 그러니까 뭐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 흡수 억제제라고 하는데, 그 뭐 selective serotonin 그 뭐지 재흡수 inhibitor인데, 이거랑 쓰게 되면 이제 타목시펜 같은 경우에 억제가 된다고 합니다. 원래 이게 타목시펜이 <clears throat> 씨와이피디 식스라고 해서 씨와이투피디 식스 효소를 그 작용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얘네가 들어가면 이걸 억제하기 때문에 타목시펜의 효과가 줄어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세로토닌 억제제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항, 그 항우울제 중 하나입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항우울제를 복용하기 위해서는 타목시펜 먹으면 효과가 사분의 일 정도로 낮춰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는 아까 여기서 제가 얘기했듯이 우울증들이 생기다 보니 항우울제를 드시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드실 때에는 꼭 사전에 의료진과 상담하셔서 드시라고 꼭 주의사항으로 잘 되어 있었고, 그 외에 이제 시메티딘, 아, 두 가지 더 있었는데, 시메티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위염약에 많이 위산 억제제로 많이 들어간 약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시메티딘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 약 드실 때, 감기약 아니면 뭐 진통제 이런 거 드실 때 잘 들어있는데, 그거 어떤지 한 번씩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